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전기뿌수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4회차 필기시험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번에 2회차 합격자 발표가 났잖아요. 그럼 최종 합격하신 분들은 과목 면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강사님, 전부님, 이미 4회차 필기시험 원서 접수를 했는데 어떻게 과목 면제를 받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4회차 필기시험 치는 날짜 기준으로 그 전에 합격만 하면은 무조건 과목 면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2회차 전기기사를 합격을 했어요. 최종 합격입니다. 최종 합격. 전기기사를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합격자 발표 기다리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4회 전기 공사기사 필기를 어떻게 해요? 원서 접수를 했죠. 근데 이 원서 접수할 때는 아마 과목 면제가 안 됐을 겁니다. 왜? 그때는 자격증이 없었으니까. 근데 이제 자격증이 있죠. 그러면은 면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신분증 사본이랑 과목 면제 신청서만 작성을 해서 메일로 보내면은 바로 면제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면제 방법 바로 보도록 할게요. 면제 방법 보면은 이게 웃긴 게 사전에도 가능합니다. 사전에도 과목 면제가 가능하고 당일날 그 현장에 가서도 시험 당일날도 시험 치기 전에 이제 요청을 해서 면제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만약에 시험 이전에, 시험 치기 전에 미리, 뭐 저는 미리 하는 걸 그냥 권장드립니다. 아침에 귀찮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시험 2일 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기간이 끝난 것 같고, 시험 2일 전 몇 시? 18시까지, 그러니까 6시까지, 오후 6시까지 이렇게 제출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제출을 하냐? 일단 필요한 게 있습니다. 과목 면제 신청서가 있고요. 신분증 사본이 있습니다. 요 두 개를 접수 시험장 관할기관 메일 주소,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험 치는 그 관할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에 메일 주소가 붙임 3에 있어요. 요거 보시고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주시면 된다. 과목 면제자 신청서랑 이제 신분증 사본을 이제 첨부해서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큐넷 공지사항이거든요. 여러분들 공지사항 가서 확인하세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과목 면제 신청서가 있습니다. 신청서 한 개는 HWP고 하나는 PDF 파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다 메일을 보내야 되는지 이런 파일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과목 면제자 신청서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간단하게 볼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정확하게 작성해 주셔야겠죠. 자, 일단 이름 적어주시고 이름을 한자로 적어주시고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여러분들 주소 적어주시면 되고, 자, 응시 종목이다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4회차 필기시험 치는 과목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전기공사기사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리고 밑에 뭐 자격번호, 취득자격, 발행기간, 취득 연월일 나오는데 요거는 뭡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합격한 자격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2회차 때 합격한 자격증, 뭐 예를 들어 전기기사다 하면은 자격 번호에다가 뭘 적습니까? 이제 전기기사 그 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이페이지 가셔가지고 전기기사 그 큐넷에 확인하시면 자격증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격 번호 여러분들 그 찾으셔가지고 적으시면 되고, 발행기관은 뭡니까? 당연히 한국산업인력공단이 되는 것이고, 취득 자격은 뭐 예를 들어 전기기사면은 전기기사 취득하시면 전기기사 적으시면 됩니다. 취득 연월일은 여러분들 이제 합격한 날 그거 작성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면제 과목이다라고 되어 있죠. 면제 과목도 여러분들이 이거 삭제할게요. 면제 과목도 여러분들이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뭐 전기 공사기사를 치신다, 전기기사를 취득하고 그러면은 면제 과목에다가 그 뭐 전력공학, 전기기기, 회로이론 및 제어공학, 그리고 전기설비 기술 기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면제 사유에는 뭐 전기기사, 자격 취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번에 국가기술 자격증 시행령 17조에 따라서 4회 그리고 2023년도죠. 2023년도. 그리고 여러분들 필기시험 날짜, 필기시험 날짜, 필기시험 치는 날짜 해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작성하는 날짜, 작성 날짜 해주시고, 이름 사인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밑에 거는 여러분들 건드릴 건 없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고 요거랑 같이 신분증 사본이랑 제출하시면 끝이 나요. 자, 그러면 여기 요것도 한번 볼까요? 메일 주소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거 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메일 주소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해당되는 곳에 메일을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해가지고 여러분들 꼭 면제 받으셔가지고 4회차 공사기사 필기까지 합격을 하시기를 또 제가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